휴가 시즌이 끝나는데도 오히려 여행주들의 상승은 이어지면서 시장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입출국자 수의 증가와 실적 개선, 호텔 사업 모멘텀 등이 주가 상승을 견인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. 하나투어는 지난 8월 20일부터 14거래일간 단 하루만을 제외하고 상승 흐름을 이어가며 27%가 올랐습니다. 모두투어 역시 같은 기간 20% 가까이 상승했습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여행객 증가에 의한 실적 개선입니다. 신한금융투자는 하나투어가 3분기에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8%가 증가한 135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모두투어 역시 실적 개선이 기대됩니다. 한맥투자증권은 모두투어의 3분기 영업이익이 지난해보다 52% 증가한 98억 원을 달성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인바운드 시장 잠재력을 겨냥한 호텔 사업 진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호텔앤에어닷컴은 하나투어와 모두투어가 6대4의 비율로 분담한 합작회사로 양사의 항공과 호텔 등 공동 소싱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 아울러 모두투어는 지난 5월 인수한 제주의 로베로 호텔과 이번 달 18일 오픈 예정인 종로 아벤트리 호텔 등을 통해 중국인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 인바운드 사업에 더욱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입니다. 다만 전문가들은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상승한 만큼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. Newstomato 이은혜입니다.